아, 채팅은 좀 치지 말아주세요. 이거 터지니까. 예, 채팅은 치지 말아주세요. 부탁드리겠습니다. 괜히 강퇴당하면 이벤트 참여 못해요. 야, 들어오는 거 봐. 와. 야, 채팅 금지 부탁드릴게요. 사, 사람 <laughs> 들어오는 거 봐. 아, 패키지가 오늘 초기화됐어요. 이, 이 패키지 말하는 거. 영광의 축복 소환 패키지라고 천이백 다이아짜리 이거 말하는 거예요. 이거 오늘 초기화됐어요. 야, 딱 오백 명 찍었네요. 오백 명. 채팅 치시면 안 됩니다. 가만히 계시면 돼요. 아래 여기 해당하신 분들 위로 카톡 주세요. 네, 활서연님 자기인 거 프로필 찍어서 카톡 주세요. 활서연 다섯 명 됐어. 아, 씨발. 아, 씨발. 아, 뭐 하는 거야 이게. 아, 죄송합니다 형님들. 이거 어쩔 수가 없네요. 리게임 해야 될 것 같아. 리게임. 이런 씨발 새끼들 때문에. 아, 당첨되신 분들은 죄송합니다. 아, 아니 톡이 열다섯 명이 왔대요 지금. 그 방은 나와주세요. 아, 죄송합니다. 연습 게임이라 생각하시고. 이거 서버명, 레벨명, 캐릭명 안 적으시면은 당첨되셔도 탈락이에요. 꼭 서버명 이거 닉네임 적으세요 제대로. 다르게 들어오신 분들 있는데 당첨돼도 탈락이에요. 그럼 빨리 바꾸세요. 지금 들어오신 이, 이상하게 적으신 분들은. 와, 씨발려. 와, 와. 채팅 치지 마세요. 자, 삼 분 뒤에 마감할게요. 아니, 망게임이라며. 사람 존나 많이 하네. 어떻게 사백 명이 들어오냐. 망게임이라며 나한테. 네, 마감. 오케이, 오케이. 다현님 뽑아주세요. 바로 뽑아주세요. 이거 문추병님 돼가지고 아홉 명만 드리겠습니다. 아홉 분 드리고, 일단 아홉 분 해드린 다음에 더 해드릴 수 있으면 할게요. 이분들 주세요. 문추부 형님 제외하고. 문추부 형님은 양식이 안 맞아가지고 탈락입니다. 어, 진짜 무거운 것 같은데 이분은? 구라치신 분이 한 분 나왔네요. 그 뚫쭈님인가? 삼십 레벨이 아니시네요. 아, 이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이게 처음 하신 건 알겠는데 애초에 참여를 하시면 안 됐죠. 참여 조건이 애초에 삼십 레벨이라서 안 되는 거 안 됩니다. 어쩔 수가 없어요. 야, 그러면 여덟 분밖에 안 됐네. 일단 한번 제가 해보다가 어, 괜찮은 것 같으면 더 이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참여자분 루나디님 맞죠? 당첨자분들. 오, 야, 반지도 일강신 끼고 계시네. 이분은 진짜 무거운 것 같은데. 이거 그거 아닌가? 작업장 계정? 그런 느낌 아니에요? 아, 이 십 원짜리를 파시네요. 무기 강화 주면서. 어허. 일단 변신은, 아, 희귀 변신 끼고 계시고. 펫도 희귀네요. 아니, 고급이네요, 고급. 야, 제대로 된 분이 걸렸네. 일단은 이제 시즌 패스부터 하나 사드리겠습니다. 예, 시즌 패스 사드렸고. 야, 이거 다 받을 수 있는 거예요, 그럼? 모두 받기.
이야, 많이 받았어요. 캐릭 떡상했습니다, 지금 수호구. 어? 야, 여기다 수호구 강화를 하셨네, 아깝게. 자, 그 다음에 다이아를 구천육백 다이아 충전해야 되죠. 구천육백 다이아를 충전해서. 야, 이거 여덟 명 언제 하냐? 야, 잘못된 것 같다, 이벤트. 나 원래 이렇게 오래 방송할 생각이 없었는데 이 시청자분들의 뜨거운 열기가 좀 많이 느껴졌어요. 저는 뭐 밤새도 괜찮습니다. 한 분 한 분 정성껏 해드릴게요. 자, 일단은 충전하고 있고 바로 이거 충전되면은. 오호, 근데 후원코드를 입력 안 하셨네. 후원코드를 입력해주셨어야 되는데 뭐 따로 그런 조건은 없긴 하지만 꼭 해주세요. 과금을 안 하니까 안 한 건가? 자, 구천육백 받았고. 아, 잘 모르신다고 알아서 해드리나 하네요. 그리고 이거는 패스를 해드리고. 자, 그럼 희귀펫 하나 생기셨고. 오, 저 이거 이런 거 건너뛰는데 봐드릴게요. 저는 이런 이펙트 안 보거든요. 금붕어 한 마리 나왔네요. 자, 일단 spec up 했습니다. 금붕어 한 마리. 자, 활로 하신다고요? 이거를 활로에서 활 영웅을 노려드리는 게 낫지 않을까? 그게 맞잖아. 활 하시는데 이 클래스를 다 받아가지고 혹시 여기서 나올 수도 있잖아. 네, 활로 갈게요. 영웅이 나올 수도 있는 거고. 자, 갑니다. 일단 빛이 떠야 되거든요. 제발. 일단 이거부터 까고. 제발. 빨간 빛. 야, 나 이런 이펙트 안 보는데 원래. 아, 녹차밭. 아, 녹차밭이에요. 야, 나는 진짜 이런 이펙트 못 보거든. 빨간 게 떠야 되는데. 아, 이펙트는 보지 말자고요. 아, 오케이, 연출을 건너뛸게요. 어? 하나는 떠줘야 되는데. 어? 세 번 남았어요. 오! 걸렸어. 왔다. 야, 이거 왔다. 촛불 한번 시원하게 붙여봐라. 한번. 자, 본주님, 과연 혹시 영웅 한 마리라도? 불! 아, 안타깝습니다. 아, 까비. 아, 아, 아쉽게도 녹차가, 아, 그 불이 한번 뜨긴 했지만은, 아, 아쉬워요. 아, 아쉽습니다. 아, 너무 아쉽네요. 자, 이거 수호구라도 좀 강화를 시켜드리겠습니다. 스펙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. 자, 수호구. 오르치 팔 강, 구 강까지? 구 강까지 한번? 얍! 그렇지, 구 강! 야, 본진이 육 강 수호구에서 구 강 수호가, 수호까지 얻었거든요, 지금. 굉장히 많은 스펙업이 됐습니다. 그렇지, 구 강 좋습니다. 자, 이거는 그리고 컬렉션을 해드리, 해드릴게요. 명중 올라가네요. 자, 그리고 이거는, 이거는 일단은 나온 걸로 합성을 해서 합성이 되나 근데? 없어가지고. 어, 컬렉션 쭉쭉 올라가요. 이게 한 마리. 아, 한 마리. 오. 아, 이게 세 마리라서 합성을 못하네. 이게 희귀 한 마리라도 있었으면 영웅도전 한번 해보는데, 아, 좀 아쉽다. 아, 아쉽네. 아, 아, 중봉 한 마리만 있었으면 이걸 딱 선택해가지고, 아, 할 수 있는데, 아, 까비, 까비. 이거는 본주님 알아서 하시는 걸로 하고. 자, 자, 첫 번째 분은 끝났습니다. 여기서! 아, 한 번 더! 아, 제발. 한 번만 더 줘. 넥슨 형님, 제발 한 번만. 어, 안 돼. 허! 얍! 그렇지! 왔어! 본준이 왔어요. 영변, 이 정도면 확률 있거든요, 솔직히. 영웅은 솔직히 잘 나와요. 그래서 이 석상 두 개면은 충분히 기대를 해볼 만해요. 모릅니다, 이거. 충분히 가능성 있어요. 제발, 한 번만 주세요. 아, 진짜 이게 뽀록으로 한번 뭐 안 걸리나, 진짜로. 제발, 영웅이라도.
한 번만. 불타올라. 그렇지! 고대! 야! 그렇지! 본주님 축하드립니다! 야! 야, 무과금에서 역전을 하셨으면 축하드립니다. 활! 고대! 야, 정말 축하드립니다. 야, 오늘 진짜 하면서 많은 분들 해드렸는데 일 티어 활 획득하셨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야, 축하드립니다. 본주님 열심히 하시길. 어, 본주님 영 점 사 퍼센트에 당첨이 되시고 고대에 당첨이 되셨네요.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아, 카톡 엄청 오네요. 아, 나머지 거는 이제 천천히 편하게 까면 되겠네요. 야, 영변이 없는 고대.